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관심 종목 2번에 추가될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선박환경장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전환사채는 없는 것으로 확인돼요. 그러니까 미상환사채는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 1, 2회차 전환사채가 최근에 상장이 되었어요. 근데 아직 매도는 확인되지가 않고 있어요. 매도를 일부를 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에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좀 매수를 해볼 만하다. 지금 가격도 그렇고 이제 좀 길게 보고 조금씩 조금씩 분할해서 매수를 해보면 나중에 제법 소득 수익을 좀 안겨줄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좀 흥미롭게 지켜보기 시작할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은 2380원 정도인데요. 저는 이제 나중에 제 메인으로 가지고 있는 종목을 나중에 수익 실현을 조금이라도 하게 되면 이 종목에 조금씩 추가해 볼 만하다. 그런 종목들을 관심 종목, 관심그룹 2번에 편입을 하고 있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종목의 이름은 일승이라는 회사예요. 일승을 관심그룹 2번에 편입을 하고 천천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2월 21일 현재 기준으로 종가는 2380원이고요. 시가총액 730억 원, 상장 주식수는 3100만 주 정도 됩니다. 2020년 매출액은 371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이 흑자예요. 꾸준히 흑자가 나고 있어요. 47억입니다. 주요 주주 지분은 75% 정도로 확인이 되는데 미상환 사채, 아니 그 전환사채가 이렇게 매도가 되고 혹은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 지분이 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 주요 주주 지분이 너무 높죠. 분뇨 처리 장치, 스크러버, LNG 재기화 설비 등 선박 장비, 그리고 부품 제조 및 소재 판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폐열, 배열 회수 보일러, 그러니까 열을 계속 이렇게 회수해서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보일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조수기 사업 확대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ESG 사업이랑도 좀 연관이 있겠죠. 1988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11년도에 최대주주 변경이 한번 됐고 STX로, 17년도에는 세진중공업으로 변경이 다시 한번 됐습니다. 그리고 21년 3월에 대표이사와 이사들이 이렇게 좀 바뀌었고요. 5월 달에 스펙 합병을 통해 코스닥 상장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필리핀 LNG RU를 수주했습니다. 이 수주가 상당히 커요.
최대주주 변동 내용입니다. 잠시만요. 네. 최대주주 변경. 원래는 더 터닝 포인트라는 회사에서 세진중공업으로 합병에 따른 스팩이 이제 최대주주가 변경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의 개요입니다. 사업 구분은 환경장비 사업, 조선 LNG 사업, 그리고 소재 사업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자세한 용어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선박을 띄우는 선박을 제조하는 중공업 회사가 있다 하면 그 선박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장치, 부자재, 기자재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인 것 같아요. 2020년도에 조선 LNG 부문이 주요 매출입니다. 50% 이상의 매출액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21년 3분기, 올해 3분기까지 매출액의 약 70%에 달하는 매출액이 조선 LNG 부분입니다. 조선 LNG가 뭔지 좀 궁금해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주요 에너지원을 기존 석탄, 석유 등에서 LNG로 전환하는 추세인데, 다만 LNG를 수출 수입하기 위해서는 수조원 규모의 터미널이나 운반선 등 이런 것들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지형적으로 이렇게 그런 터미널들이 구축이 불가한 지역, 그런 데에서 이제 LNG RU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LNG를 공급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사업으로는 당사는 기존 사업 영역의 확대와 IMO, 국내 정부 등의 환경 규제를 해결할 수 있는 환경 제품, 그리고 기자재를 신규로 개발하거나 영업을 진행하고 있다. 기술연구소 연구개발 절차 종료와 함께 특허 등록, 성급 인증, 수주 영업 등을 진행할 예정이며 각 연구개발 품별 일정 기간의 사업화 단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LNG만 하는 게 아니고 계속 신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다. 수주 계약 현황인데요. 2021년 올해 6월 7일 날 가스엔텍이라는 회사와 LNG 리가스테이너 모듈을 수주를 했어요. 수주 계약을 따냈고요. 수주 총액이 122억 원입니다. 매출액 대비 상당히 크죠. 진행률은 38%고요. 계약 기간이 이제 기한이 내년 2월 15일까지입니다. 2022년 2월 15일까지. 그래서 상당히 매출액이 확확 늘어날 것 같아요. 보시면은 2020년 매출액이 371억이고요. 영업이익이 47억인데 122억짜리 계약을 따냈어요. 최대주주, 주요주주 주식 소유 현황입니다. 세진중공업이 47%, 윤지원이 이제 최대주주의 최대주주인데 세진중공업의 최대주주인데 1승의 지분 약 20%, 그리고 뭐 기타 여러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서 75% 정도가 주요 주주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주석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기초랑 기말이 지분이 좀 달라요. 이게 이제 합병 전 주식회사 1승의 기준이고 기말의 지분율은 합병 등기일 기준 합병 비율 1대 3.92 정도로 합병을 했는데 합병 후 일승의 주식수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손지익, 이분이 이제 대표이사로 앉아있는 분인데 <clears throat> 현대중공업 출신이고 세진중공업 영업본부장도 했었고요. 현재는 일승의 대표이사로 계시고요. 성하혁, 이분은 카이스트 학사, 서울대 석사를 이렇게 나오셨다고 합니다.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한 사항입니다. 2021년 5월 24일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이게 이제 16억짜리 계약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내년 11월까지고 5월 26일 계약은 에어릭스와의 계약인데 15억짜리 계약입니다. 이거는 22년 2월 15일까지. 그리고 6월 7일은 아까 말씀드린 가스엔텍과의 계약 122억짜리 계약이 있고요. 이것도 22년 2월 15일까지. 보호예수 현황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예수 주식수가 2300만 주가 있고요. 예수일이 21년 2월 1일, 그리고 250만 주, 이거는 예수일이 6월 10일인데 보호예수 기간이 합병 신주 상장일로부터 6개월이에요. 6개월이 지금 지났거든요. 21년 5월 17일이 합병 신주 상장일이니까 6개월이면 11월 중순이죠. 지금 12월이니까 보호예수는 풀렸어요. 그래서 이 물량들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 최근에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열회사를 보면 세진중공업과 일승이 상장회사이고요. 나머지 비상장사가 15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법인 주식도 좀 가지고 있는데 동방선기라고 있어요. 코스닥 상장사인 것 같더라고요. 시가총액 한 300억 정도 되는 아주 작은 회사인데 최초 취득 금액이 약 30억 정도고 기말 기준으로는 43억, 그래서 한 13억 정도 수익을 좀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죠. 일승의 뉴스와 공시를 모아봤습니다. 최근에 상장하기 전후로 뉴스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21년 3월 24일 세진중공업 자회사 일승이 5월에 코스닥 상장을 한다. 합병 가액은 2,000원이고 1대 3.92 정도로 상장을 하고요. 조선해양환경장비 전문기업이고 코스피 상장사인 세진중공업의 자회사다. 주요 매출처는 현대중공업 파워시스템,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등이 있다고 합니다. 손지익 대표의 인터뷰입니다. 최근 대형 조선업체 신조선 수주 증가와 더불어 당사는 기존 사업부 외에 신규 성장 동력인 스크러버, LNG 재기화 설비, 배열 회수 보일러 분야에서도 가시적 성과를 내고 있다. 신사업 및 R&D 투자를 강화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5월 24일 기사입니다. 일승 현대신텍과 16.7억 원짜리 공사계약을 체결했다. 6월 7일 기사입니다. 일승 가스엔텍과 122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했다. 6월 8일 기사입니다. 일승 122억 규모 육상 LNG 재기화 설비 초도 수주를 했습니다.
7월부터 제작 착수해서 올 연말부터 순차적 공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년 2월까지라고 했죠. 전년도 매출액의 3분의 1 수준이고 관계자의 인터뷰는 이번 수주를 통해 해상 및 육상 LNG 재기화 설비 실적을 모두 보유하게 됐다. 안정적 수주를 기반으로 산업용 보일러, LNG 재기화 설비, HRSG 등 신규 사업에도 박차를 가할 계획이다. 21년 6월 20일 기사입니다. 일승 내년 역대 최대 실적 전망, 내년 조선업 슈퍼사이클 본격 시 실적이 큰 폭으로 개선될 전망이다. 최근에 수주 호황 실적이 반영되는 내년 역대 최고 실적 달성이 전망된다. 일승의 분뇨 처리기는 국내 점유율 80%고요. 전 세계의 점유율의 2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컨테이너선 등 일반 상선을 포함해서 페리선, 크루즈선, 해양 플랜트, 육상 리조트 등에까지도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조선업 수주가 재무제표에 반영되기까지는 약 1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이 아주 좋기 때문에 내년 재무제표가 역대 최대를 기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1년 10월 29일 기사입니다. 11월 의무 보유 등록 해제에 관련된 기사고요. 발행 수량 대비 해제 수량의 비율이 상위 3개사의 첫 번째로 일승이 꼽혔어요. 발행 수량 대비 84.5%가 의무 보유 등록 해제가 예상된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11월 주가 하락의 주요 원인인 것 같아요. 이게 11월 시가가 11월 초기 첫 시가가 2,975원이었는데 종가가 2,255원으로 마감됐습니다. 거의 한 30%, 한 25% 이상 하락을 했어요. 11월 달에. 그 다음으로는 공시모음입니다. 21년 5월 26일 전환청구권 행사, 전환가액은 1,000원이었고요. 1회차는 218만 5천 주, 그리고 2회차는 35만 주였는데 둘 다 6월 11일 날 전량 상장이 되었습니다. 잔여 사채는 없다고 합니다. 21년 10월 6일 기사 공시입니다. 합병 등 종료 보고서라고 해서 동방선기 주식 150만 주 55억 원에 합병을 했어요. 20.68% 지분이라고 해요. 계약금은 9월 1일 날 지급을 했고 잔금은 10월 1일 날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천원사채도 없긴 한데 이제 의무 보유 보호예수가 좀 있죠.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좀 길게 보시고 한 2,300원 아래? 예, 그 정도 오면 조금씩 조금씩 사보면 좋을 것 같아요. 2,000원 아래도 잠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실적이 내년에 실적이 좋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길게 보시고 내년도 실적이 조금씩 조금씩 나옴에 따라서 성장하는 일승의 주가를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관심 종목 2번에 새로운 종목을 추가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